자, 여기서 어떻게 한다고요? 70 아래로 내려올 때까지 계속 보유. 갑니다. 계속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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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어떻게 내려봅시다. 아, 내려왔어요. 걸치고 있어요. 70에서. 오케이. 오. 14만 2,500원. 오케이. 이렇게 하는 겁니다. 저게 아마 꼬리 나왔을 때가 아마 전환선을 쳤을 거예요. 제가 말씀 일목균형표상에서 전환선을 쳤을 겁니다. 오케이? 60일선하고 이격이, 캔들하고 이격이 많이 벌어지거나 하면은 그거는 단기적으로 조정이 들어옵니다. 거리가 이평선하고 거리가 벌어지면 일목균형표 이전에 거리가 벌어지면요, 그 이평선이 벌어지고, 이격도도 벌어지고 이평선하고 캔들하고 거리가 벌어지면 꺾여 내려와요. 저 지점이 이제 꼬리 달았잖아요. 윗꼬리. 저기가 14만 2,500원. 저기가 고점이잖아요. 고점. 고점. 오케이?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해하시고 있나요 지금? 이 선생님하고 저 초보자들 다 이해되시나요? 자, 다시 한번 가봅시다. 이거 내려가고요.